그래, 금동아. 왜 밖에 나오니까 얼마나 좋으냐?
아빠, 바닷가 오니까 너무 신난다.
그래, 이 부산 바다에다가 이렇게 캠핑을 딱 하니까 아주 재밌지?
어.
<laughs> 잠깐만. 어디서 이렇게 저 구리구리한 냄새가 나? 어? 어우, 꾸질꾸질해. 이게 무슨 냄새지? 아이고, 얘네 저 이거 우리 동네 사는 애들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니들 여기 저 부산까지 버스 타고 왔어? 아니, 저 그럼 기차 타고 왔어? 아니, 그럼 니네 혹시 여기 저 걸어온 거야?
네, 5월달에 출발했어요.
어? 아이 녀석아, 그 더운 걸 갖다가 꾸역꾸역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이 거지들아, 어?
그지 아니에요.
니네 거지잖아!
그지 아니에요.
아빠, 그만해. 그지랑 말하지 마.
알았어.
나 심심하단 말이야.
아빠가 그래서 이렇게 배드민턴 놀이하려고 이거 라켓도 갖고 왔어요.
와, 재밌겠다. 아빠, 우리 배드민턴 치러 가자.
그래, 만지지 말어. 저리 가. 아이고.
형아, 나도 배드민턴 치고 싶어.
어?
치면 되지. 엄마가 얘기했잖아. 상상하면 다 이루어진다고.
아, 상상.
그래, 치자.
오, 야, 일제네 일제.
일제 비싼 거.
와, 야, 자, 내가 먼저 할게.
응?
자, 받아.
1대0. 1대0.
하!
1대0.
그렇게 세게. 다시, 오케이. 다시 해, 다시. 탁, 야!
아웃. 아웃. 금 나갔어. 아웃.
다시 해요, 다시.
다시, 다시. 자. 자.
다시, 다시, 다시.
야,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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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드민턴 꼈어! 배드민턴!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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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야야야야야!
다시 사루씨요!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배드민턴 꼈어요!
배드민턴 채가 머리에 꼈다고?
예, 도와줘.
어디? 여기. 뭐?
야,
니들 왜 어른 갖고 놀아? 어? 니들 가라니까. 니들 냄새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나 금동이랑 놀아야 되니까 저리 가. 좀 가, 저리 가! 꺼져!
아빠.
우리 금동이 왜?
아, 여기 모기 너무 많아.
모기가 많아요.
간지러워.
아빠가 텐트를 멋있게 쳐서 모기약 쫙 뿌려줄 테니까 거기서 코 하고 자면 돼.
와, 좋다. 아빠 텐트 안에서 자러 가자.
그래, 가자. 에이그 이놈들.
부럽다.
형아, 나도 텐트에서 자고 싶어요.
어? 성광아, 상상.
아, 상상.
상상. 어.
형,
자, 연가.
자, 좋습니다.
자, 잘 구부려야 돼. 자.
아, 됐어. 형, 망치 있어, 망치.
아, 저기 있다.
퐁, 아, 뭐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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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렇지.
저리 가! 텐트 맞춰.
아, 뚝딱뚝딱 똥 떠버려, 똥. 다 됐다. 들어가자.
아, 벌써 다 했네.
들어가자, 안으로. 아, 좋다.
아, 텐트 하니까 좋다. 자, 우리가 정말 얼마나, 아, 목이 이렇게 많아.
목에 이렇게 막. 그러니까. 아, 피 터졌다.
아, 형, 모기 좀 잡아봐.
어? 아,
모기약 없어. 배드민턴 치러 뭐 하려고?
그거 아니야.
뭐?
와, 형! 모기가 죽어요! 와, 신기하다! 형! 나방, 나방! 형, 떨어져! 형, 너무 큰 거 아니야? 너무 큰 거 아니야? 야,
아, 또 꼈어! 또 꼈어! 아, 어떡해!
아,